2081년 9월 13일 벙커 밖에는 수많은 감염자들이 우리를 노리고 있다. 2년 전 어느 한 제약회사에서 새로운 약을 개발해 테스터를 모집했고 상당한 보수로 인해 많은 참가자들이 지원했다. 절망은 거기서부터 시작이다. 테스트에 참가한 모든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심각한 부작용에 시달렸다. 피부에 수포가 올라오기 시작하고 온몸의 털이 녹듯이 없어지며 심각한 고통을 동반하다 결국은 죽음을 맞이했다. 제약회사는 망해버렸고 사람들은 죽은 사람들을 추모했다. 그리고 사건이 잊혀질 무렵 죽은 자들이 돌아왔다. 죽은 자들은 무차별적으로 사람들을 해치기 시작했고 어찌된 영문인지 죽은 자들에게 상해를 당하면 부작용과 죽음, 그 후에 깨어나 똑같이 사람들을 해쳤다. 정부가 신속히 대처하지 못해 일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커졌고 감염은 빠른 속도로 진행되어 북한, 중국, 러시아, 현재는 인도까지 번졌다. 상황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심각한 상황으로 전개됐고 이대로 가다간 인류의 종말이 올지도 모른다고 판단하였다. 그리하여 나의 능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된 것이다. 내가 누구냐고? <laughs> 나의 소개를 시작하지.